꽝문가입니다. 자, 이 소류지가 10년 전에 엄청난 재미를 안겨준 그 소류지입니다. 그리고 준설 작업 후 바뀐 모습이 저수지였는데 지난번에 손맛을 좀 많이 봤습니다. 물론 촬영은 하지 않았고 짬낚시라 이번에 다시 왔는데 한번 촬영을 해보고, 그리고 다른 저수지에서 좀 조황이 저조했습니다.
두 마리.
그래서 그 나머지 잠깐 손맛을 보기 위해서 한번 들려봤습니다.
아, 잔바리는 다행히 빠졌다. <clears throat> 올지로 올린다, 올려.
자, 찌를 좀 올리는 입질에 떡붕어가 나왔습니다.
올려, 올려. 두 번을 다 붙였지.
여기는 진짜 잔바리 개체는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.
씨알이 이런,
히트.
뭐야, 이거. 와, 두 마리다.
진짜 한 놈은 먹고 나왔는데 또 다른 한 놈은 몸에 걸렸습니다.
축사 저기. 둘 다 떡이야. 아.
근데 둘 다 사이즈가 양호합니다. 지금 15척을 쓰고 있는데 낚싯대를 좀 바꿀까 말까 고민을 한번 했습니다. 역시 뭐 바꾸려고 맘먹으니까 고기가 나오네요.
<clears throat> 글루텐 효과가 좋구만. 바로 나와? 밥 5번 넣으니까 바로 나오네.
자, 글루텐이 효과가 좋은데, 그리고 결국 낚싯대 변경은 좀 미뤘습니다.
사이즈도 이 정도면 좋지 않냐?
자, 여기서 목줄 길이를 10cm 정도 늘립니다. 아무래도 편이 조금 이상한 것 같아서.
하늘매니까 입질 들어오네.
자, 이런 개체들은 널렸습니다. 이 저수지에.
자, 낚시하랴 바늘매랴 진짜 정신없어가지고 입질도 좀 못해봤습니다. 비로소 찌가다 사라진 지에 챔질을 했습니다. 또 잔바리 토종이 나와줍니다. 진짜 입질이 멋있었습니다. 여긴 수심이 얕아서 붕어가 째는 힘이 좋습니다. 진짜 4시간 동안 낚시라 뜰채를 안 폈더니 붕어를 올리기가 조금 힘드네요. 히트.
그러다가 때리더라고요. 그래서 아직 훅 안 들어온 게, 이제 잡으려고.
거진 내려가면서 살짝 건드림이 나왔는데, 자, 그게 그대로 본진으로 이어졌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에서 토종 잔바리들은 전부 다 편집을 하고 그나마 사이즈 되는 떡붕어들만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
글루텐이 있어야 되네. 글루텐 먹고 나오자냐.
자주 오세요?
네. 네?
자주 와요.
오라. 너무 잘어요. 좀.
네, 이쪽에 좀 잘해요. 경사리지가 며칠 전에 덩어리 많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
네.
제 아는 형님이. 그래갖고 혹시나 해서 좀
어제 오늘은 서리가 내렸어요. 심지어 서리 내려서 안 나왔어요.
오, 뭐야 이거. 와.
히트.
와. 아,
와, 갑자기 힘을 엄청나게 쓰고 있습니다. 싶었는데 정읍이 아니었습니다.
여기가
유튜브 올리고 하면 구독자들이 장소 알려달라고 막
자, 좀 늦게 쳤는데 그래도 잡아냅니다.
네. 그래서 한 번 단 적이 있는데 안 알려줬어요.
그냥 그거는
자, 그래도 떡붕어는 떡붕어입니다. 여기 붕어는 진짜 째는 힘이 끝내줍니다.
여기도 경사리지는 많이 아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좀 많이 몰라요.
자, 그냥 뜰채를 가져올 걸 그랬죠.
또 떡이요.
와, 찌를 다 가져갔습니다.
동시에 있어. 아, 이거 어떡하지? 여기도, 아, 큰일 났네, 이거.
자, 둘이 떡붕어를 동시에 걸었어요.
그 자식들 들어가면 사죽을 못 쓴다. 사죽을 못 써 아주.
또 봐.
진짜 째는 힘이 와, 엄청납니다.
걷어 이제. 너는 걷는 거.
여기 오감 단품은 쓸모가 없고.
히트.
풀스윙이 무조건 돼야 되는구만, 이거. 풀스윙이 무조건 돼야 되는구만.
자, 드디어 철수를 위한 붕어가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제는 본격적으로 시즌이 시작됩니다.
사이즈.
자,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.